아, 오늘은 아, 거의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음, 영암 쪽에 갑니다. 뭐, 뭐 학산천 어, 팔봉수 저 양장리 수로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처음 가본 건데요. 그 학파저수지는 내가 몇 번 갔어요. 근데 거기에 어, 잘 몰라서 안 갔었던 곳인데 <laughs> 뭐 계속 뭐 핫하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이제 뒷북 치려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 거의 이제 뭐 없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올해 뭐 마지막 저기가 될 수도 있고요. 한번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앞 가보겠습니다. 아, 엄청 돌아다녔어요. <laughs> 몇 시간 돌고요. 지금 이제서 아, 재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이 평일인데도요. 와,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캐스팅을 합니다. 사공대. 사공대가 제일 짧은 대예요. 지렁이 꽂았습니다. 일장을 넘겨쳤어요.
아, 지금 일곱 대를 폈어요. 긴 대로만 폈거든요. 지금 밤이라 잘 안 보여가지고요. 또 여기 처음 오는 데라. 아, 조사님들이 빡빡하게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어떻게 또 한 자리에 있는데, 아, 차 세우고 집 날리라고, 아, 너무 멀어요. <laughs> 하여튼 핫하다는 학산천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전에 저 학파지는 내가 저 위쪽에서 낚시를 해봤었거든요, 몇 번. 근데 여기는 안 해봤어요. 요 밑에서 조금 내려가면 이제 그 뭐 유명하다는 양장리 수로하고 영산강 지류가 나오거든요. 아, 이거 처음 와봐요. <laughs> 오밤중에 처음 와갖고 한 서너 시간을 도로 다닌 것 같아요. 아, 자리가 없어요. 아주 빽빽하게 다 조사님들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여기 좀 멀리 있어도 짐바리해서 아, 오밤중에 다 폈네요. 어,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 이제 떼짱 건너편으로 넘겨 치는, 쳐가지고 어, 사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일곱 대를 폈어요. 수심은 한 팔십에서 구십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해 보겠습니다. 날씨는 너무 좋아요. 저기 아무도 없고 여기 옆에 보면 소리가 나는 게 보트하는 조사님 있는 것 같은데, 아, 오늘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따가 밥도 먹어야 되고요. 아, 배고파 죽겠어요. 자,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렁이로 다 꼈어요. 밥 먹고 술 한잔 하고 내려왔습니다. 아, 날씨는 되게 따뜻해요. 근데 청바지 입을 정도는 돼요. 근데 이 정도는 뭐, 야, 진짜 날씨 따뜻합니다. 이야, 이거, 아, 좋아요. 아, 뭐야? 음, 빠가. 야, 빠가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지렁이에 떡밥 나온, 저 지렁이에 바가 나오는 거는요, 지금 글루텐으로 바꾸고 있어요. 지금 두 대째. 그래서 바가만 나와가지고 바가 나온 낚싯대는 글루텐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빠가네. 빠가야. 아이고, 이게 해라. 이거 월척이야, 빠가가. 야, 엄청납니다. 음. 아, 지금 옥수수하고요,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쓰고 있습니다. 옥수수는 한 대, 육십 대, 육십 대를 옥수수 던졌고요. 아, 지렁이에 너무 불, 저, 동작에 일명 빠가사리가 많이 나와가지고, 음, 글루텐하고, 어, 옥수수, 지렁이 이렇게 세 개를 쓰고 있습니다. 아침에 되면은 아마도 블루길 때문에 또 저기를 써야 될 것 같아. 글루텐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야, 드디어 붕어가 나왔습니다. 지렁이. 이거는 지렁이 벌써. 우와, 큽니다. 이야. 와, 야, 드디어 좋게 월척은 될 것 같은데요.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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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척 되겠습니다. 와, 학산수로 어, 월척입니다. 야, 이뻐요. 여기 와서 또 이런 걸 또 하게 되네. 감사합니다. 다섯 시에 나왔습니다. 아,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새벽에, 어저께 저녁 늦게 도착해갖고요. 뭐 피고 뭐하고 하면 하니까 새벽 되더라고요. 그래서 월척 한수 하고요. 지렁이에 나왔어요. 월척 한수. 그리고 날이 밝았네요. 이제 졸았어요. 아, 저 건너편에도 조사님 있고요. 많이 있네요. 군데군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물색은 좋아요. 보니까 여기 와서 어, 요 떼장을 넘겨쳤거든요. 그 저 제일 짧은 데가 사십 대고요. 제일 긴 데가 어, 육십 대입니다. 수심은 팔십에서 구십 정도 되고요. 일곱 대를 폈어요. 자, 이 학산천에서 이 오고 싶은 학산천 이 아랫역, 아, 여기는 뭐 날씨가 뭐 영상권이에요. 좋아요. 봄날씨 같아요. 낚시하기는 좋습니다. 그래도 어, 이 모르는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 좋네요, 분위기는. 여기서 한번 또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크다. 아, 블루길이 나오네요. 드디어. 아, 수달이네요. 수달. 아, 수달. 엄청 크네요, 수달. 아, 수달. 이제 뭐 초저녁 밤낚시를 한번 해봐야죠. 이제 내일 가니까 어, 뭐 밤은 못 새고요. 오늘 정도까지만 하고서 자고 새벽에 나와서 좀 해다가 철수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또 한수의 월척이나 허리급을 바라보면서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 한수만 한수만 하더니 한수가 나오니까 또 한수를 찾게 되네요. 참 인간의 마음은 <laughs> 간사해요. 하여튼 기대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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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입질. 이야, 이게 무슨 입질이네. 빨리. 이야, 또 한수 했습니다. 입질이 확 채가는 입질이에요. 이야, 아, 막 그냥 확 낚아채갑니다. 턱걸이 월척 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아, 바람이 조금 불어요, 밤에. 어, 지렁이하고요, 옥수수로 오늘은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어, 글루텐으로 하기는 좀 그렇고요. 글루텐은 뭐 바람이 안 불 때 좀 쓰기로 하고, 지금은 이제 어, 옥수수하고 지렁이로만 해서 던져놔 봤습니다. 지금 수달이 몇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신없네요. 야, 수달이 있으면 낚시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어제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요. 어, 들어가서 자고 오늘도 비 오네요. 아, 이거 난감합니다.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그래도 안 날라간 게 다행이네. 아이고, 조금 해보다가요, 비 조금 들어서면 어, 덮는 걸로 가닥을 잡아가겠습니다.
우와, 우와, 못 봤어요. 우와, 못 봤어요. 이야, 찌가 뭐 쫙 올라와 있네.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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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다. 이야, 반갑다. 예, 지렁입니다. 우와, 빵 장난 아닙니다. 이야, 우와, 이야, 장난 아닙니다. 빵. 아, 좋아요, 좋아요. 와, 빵은 아주 무슨 월척급인데 월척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볼까요? 아, 빵은 빵은 월척인데 아홉. 빵은 월척급인데요. 어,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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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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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미안해. <laughs> 아, 이젠 접어야 되겠습니다. 아, 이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 학산천 영암에서 한창 핫할 때는 좀 너무 복잡해서, 어, 조금 한물 간 다음에 온다고 한 게 지금 왔는데요. 그래도 사람이 많아요. 이 낚시할 자리에는, 어, 다 조사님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또 자리가 한 군데 새벽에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 새벽에 자리 잡고서 했는데 그래도 꽝은 면했네요. 바로 비바람 불어가지고 낚시도 못했고요. 저, 저 저녁에 새벽에는 낚시도 못했고, 어, 그냥 아침에 조금 저 접기 전에 조금 해봤는데, 어, 갈 길이 너무 멀어서, 어, 천천히 접으면서, 어, 철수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 학산천 와갖고 깡은 면하고 가네요. 턱걸이 월척 두수 그래도 하고, 이 동절기에, 어, 아무래도 요번이, 어, 동절기, 어, 수익 낚시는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자, 즐겁게 힐링하고 갑니다.
야, 그래도 씨알 굵은 놈으로요 내수했네요. 빵은 너무 좋아요. 아, 지금 비 오고 해서요 덮고 있습니다. 이제 비도 오고 이런 걸 이제 놔줘야 되겠습니다. 놔줄게, 놔줄게, 놔줄게. 아, 씨알은 아주 좋아요. 빵이, 빵이 좋아요. 자, 가라, 가라. 자, 놔줍니다. 너도. 야, 이뻐요. 완전 갑옷 같아요. 가. 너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좋아요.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이 좋은 곳에서 요거만 치우고 갈게요. 아유, 버린 거 지금 다 주워 왔어요. 비가 와서 뭐 완벽하게는 못 치우고 이 정도만 치우고 가겠습니다. 아, 다는 못 치우고요. 요 정도 수준으로 저거 치우고 갑니다. 아, 여기 학산천 좋네요. 비 안 오고 날씨 저기 하면 뭐 좀 마리수 괜찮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놀다 갑니다.